다들 내가 보고 싶었니? 새장 속에 갇힌 귀여운 아기 새들. 뭐, 나도 아주 조금은 너희가 보고 싶긴 했어.
소피님 최고! 우와, 직접 보니까 훨씬 더 멋있는 것 같아요. 집중해서 똑똑히 잘 봐두라고, 프리.
내 노래가 듣고 싶어? 사랑스러운 나의 아기 새들을 위해서 부를 노래. 태양 플레어 샤베. 날 감싸주던 태양 플레어 샤베. 감각조차 없는 허전한 이 기분. 저기 붉게 물든 그대 별 프로토 플래닛. 날 힘껏 안아줘 wanna 로맨틱. 후회 없을 먼 미래엔 너와 내가 함께잖아. 누굴 위해 무엇을 위해 우린 이 길을 가는 거야. 빛을 비추는 너와 나 플레이어 샤이닝 눈물 따윈 저 멀리 날려버리고 밤이 새들의 리듬에 맡겨 프로토 플래닛. 더 내게 다가와 wanna 로맨틱.
굉장해. 정말 멋있어. 소피님 최고! 소피님 정말 멋져요!
정말 감동적이에요!
굉장하다. 역시 천재적인 아이돌인 것 같아요. 우리 천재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몇 번을 봐도 정말 감동적이야, 프리. 역시 내가 존경할 만한 아이돌이야, 프리.